나의 위치 알기. 사람들은 누구나 남보다 성공하기를 원하며 또한 지금도 쉼없이 밤낮으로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쉬운 것은 성공의 기준을 어디에다 두어야 할지 푯대를 모르고 마냥 달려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고삐 없는 망아지처럼 이리 뒤뚱 저리 뒤뚱 세월만 흘려보내고 있는 사람도 더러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나의 정확한 현재의 위치를 알며 확인하는 노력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이미 흘러가 버린 과거와 현재, 자신이 접하고 있는 이 시점, 그리고 장차 다가올 미래에 대처하는 자세가 필히 철저하게 준비되어 있어야 되겠죠. 방황의 늪에서 벗어나기 위해서요. 과거, 현재, 미래에 관하여 다루겠는데요. 두 번째 시간으로 과거에 대하여 어떤 정리의 마음가짐이 필요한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과거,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현실에 있어 과거를 거치지 않는 과정은 과연 존재할 수 있을까요? 어느 한 가지라도 거치지 않는 게 없다고 봅니다. 우리 모두는 오늘을 맞이하기까지 어느덧 소리 없이 안개처럼 지나가 버린 과거를 거쳐 여기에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라고 해서 과거로만 끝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과거를 어떻게 바라보는 것이 타당한 자세일까요? 첫 번째로 나의 발전의 척도로 삼아야 합니다. 좋은 행동, 나빴던 행동, 기뻤던 일, 슬픈 사연들, 추하고 더러운 것들, 희망적인 것들, 절망적인 것들 등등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사연들이 뇌리에 꼭꼭 채워져 한 곳에 고정적인 관념에 치우치는 것이 아닌 이걸 토대로 하여 과거를 정리하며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발전적인 삶인가를 되새겨 볼 때 과거가 허송세월로만 흘러가지 않고 진정 자신의 존재 가치를 상승시키는 발판이 되는 것이란 걸 마음에 깊이 새기는 각성의 시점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과거의 위대한 뜻은 그 속에서 분명한 교훈을 얻자는 것입니다. 지나온 과거를 통해 몸소 겪으며 얻은 산 지식을 소홀히 다루지 않는다면 분명 다음 단계의 큰 스승이 되어 훌륭한 열매를 맺게 하여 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을 통해 과거의 교훈을 접목시켜야 할 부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각자의 위대한 삶도 과거의 토대 위에 무엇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천차만별의 상황이 올 수 있는 것입니다. 결코 후회스럽지 않는 삶이란 지나간 옛것을 거울 삼아 내 삶의 타산지석으로 새길 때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과거를 쉽게 잊지 말아야 합니다. 과거가 과거로만 묻혀버리는 게 아니라 모든 분야의 교훈으로 삼으려고 힘쓸 때 그에 대한 가치와 풍요가 넘실거릴 것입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이 현존하기까지의 숱한 상처와 서러움, 비극과 핍박의 굴레 속에서 과감히 벗어나 이토록 이만큼 터전을 일구어 놓기까지 우리의 과거는 과연 어떠했습니까? 한민족으로서의 큰 수치를 무엇으로 다독거릴 수 있을까요? 쉼없이 아픈 상처만 어루만지고 선의적인 피해만 입고 살아왔으니 어찌 선량한 백성이라 아니할 수 있으리요. 이젠 마냥 그럴 수만은 없습니다. 자신이 지나간 과거를 통하여 얻을 수 있는 게 있다면 과연 무엇일까요? 과거의 수많은 교훈들이 나를 튼튼히 지탱해주고 있는 현실을 감사하게 새겨야 되겠습니다. 잠시 과거를 비춰보고요. 그래서 교훈이 되고 힘이 될 뼈대를 추려내어 이제 이걸 흙에 심어서 자라게 영양분을 주는 정성이 필요할 때입니다. 내 앞에서 지금 당장 캐내어 볼 때 보물은 여기에 산재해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자신이 이 보물들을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서 인생 또한 천차만별로 갈라지게 됩니다. 과거를 마냥 흘려보내지 말고 자신의 발전의 척도로 삼을 때 놀라운 성공의 길잡이가 되리라 확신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현재의 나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가 넘치겠고요. 저도 힘이 솟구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